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에스씨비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작업 끝.
한바탕 놀아볼까?
작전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작업 끝.
명령만 내리십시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대기 중. 좋았어.
에스씨비 준비 완료.
가자.
작업 끝.
대기 중. 자, 가자, 가자. 가자. 좋았어.
예, 대장님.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듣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대기 중. 가자.
에스씨비 준비 완료.
좋았어. 한바탕 놀아볼까?
작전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좋았어.
에스씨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에스씨비 준비 완료.
한바탕 놀아볼까? 좋았어. 자, 가자, 가자. 가자. 사령관님, 한바탕 놀아볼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대기 중. 한바탕 놀아볼까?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예, 대장님. 거긴 못 치겠는데요.
대기 중. 가자.
에스씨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연구 완료.
사령관님, 가자. 좋았어. 자, 가자, 가자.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대기 중. 가자.
작업 끝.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대기 중. 좋았어. 한바탕 놀아볼까? 자, 가자, 가자. 사령관님, 한바탕 놀아볼까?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자, 가자, 가자. 한바탕 놀아볼까? 좋았어.
작업 끝.
한바탕 놀아볼까? 명령만 내리십시오. 한바탕 놀아볼까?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사령관님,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준비됐습니다.
작업 끝.
사령관님, 명령만 내리십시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자, 가자, 가자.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작업 끝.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에스씨비
사령관님,
상태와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증상을 자세히
사령관님,
완료.
말하세요.
전투 준비 완료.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좋았어. 대기 중.
작업 끝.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사령관님, 가자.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에스씨비 준비 완료.
대기 중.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전투 준비 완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에스씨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붙어볼까요, 송이? 대기 중.
어디가 아프세요?
사령관님, 명령만 내리십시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한번 붙어볼까요, 송이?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호출하신 분,
좋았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작업 명령 확인.
대기 중. 전투 준비 완료. 자, 가자, 가자. 가자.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전투 준비 완료.
어디가 아프세요?
명령을 내리시죠.
한번 붙어볼까요, 송이?
예, 대장님. 끝. 작업 끝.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한번 붙어볼까요, 송이?
호출하신 분,
에스씨비 준비 완료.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만 내리십시오.
호출하신 분, 즉시 가겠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작업 끝. 작업 끝.
명령만 내리십시오.
어디가 아프세요?
작업 끝.
한번 붙어볼까요, 송이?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전투 준비 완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전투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작업 끝.
사령관님. 자, 가자, 가자.
즉시 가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가자, 가자.
제가 갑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대기 중.
호출하신 분, 알겠습니다. 즉시 가겠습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자, 가자, 가자.
명령을 내리시죠.
부속 건물 완성. 부속 건물 완성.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좋았어. 가자. 한바탕 놀아볼까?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업그레이드 완료.
작업 완료. 확인. 작업 끝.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준비됐습니다.
끝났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가자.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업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연구 완료.
작업 끝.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업 끝.
전투 준비 완료. 가자.
부속 건물 부속 건물 완성.
준비 끝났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준비됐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거긴 못 치겠는데요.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명령만 내리십시오.
준비
호출하신 분,
명령만 내리십시오.
끝났습니다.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대기 중. 사령관님, 전투 준비 완료.
어디가 아프세요?
부속 건물 완성.
갑니다.
전투 준비 완료.
어디가 아프세요?
기꺼이.
에스씨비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준비됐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준비 끝났습니다.
시겠는데요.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사령관님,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목표 위치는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말하세요.
준비 끝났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사령관님,
어디가 아프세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대기 중. 사령관님,
어디가 아프세요?
갑니다.
한바탕 놀아볼까? 전투 준비 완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갑니다. 목표 위치는
사령관님, 대기 중.
호출하신 분,
목표 설정.
대기 중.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대기 중.
어디가 아프세요?
대기 중.
가고 있어요.